안녕, 라니예요. 오늘은 라니가 할 것은 짜잔, 이 동화책을 읽어드릴 건데요. 한번 동화책 속으로 고고 들어가 볼게요. 제목은 우선 딸기가 자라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지연이는 바로바로 글 김대영이라는 사람이 글을 썼고요. 사진 찍은 거는 김흥주라는 사람이 사진을 찍었고요. 감수는 지옥경이라는 사람이 감수를 했대요. 한번 해볼까요? 한번 동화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딸기씨는 어디 있을까? 잘 봐. 딸기씨는 곁에 있어. 빨간 얼굴에 노란 깨알처럼 타닥 타닥 밭이 많은걸? 친구들 이것 보세요. 이게 딸기를 확대해놓은 자세한 모습이에요. 여기 있는 이 커다란 씨앗이 그 딸기의 씨고요. 요런 빨간색의 우리가 진짜로 먹는 딸기예요. 신기하지 않나요? 다음 장을 넘겨볼게요, 한번. 빨간 딸기가 열리려면 이른 봄부터 딸기는 무럭무럭 자라야 해. 앞으로는 눈부신 햇빛을 받고 뿌리로는 시원한 물을 빨아올려. 오, 이게 줄기의 모습인가 봐요. 신기하죠? 저도 이런 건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다음 장. 그러다가 어느 날은 줄기를 옆으로 쭉 뻗어. 오, 땅에 닿은 줄기는 그대로 뿌리를 내리고 자라. 그래서 딸기밭은 점점 무성해져. 짠, 이것 봐봐요. 신기해요. 저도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인데 이렇게 쭉 자란대요. 신기하죠? 따뜻한 봄 기운이 일렁이면 하얀 꽃이 활짝 피어. 귀여운 꽃잎을 살포시 열고, 빼봐라, 어서 오렴. 짠! 이렇게 보면 꽃이 있어요. 이게 꽃이에요. 하얀 꽃이네, 이건.
꽃이 지고 난 자리에는 열매가 맺히기 시작해? 이거는 꽃이고요. 지는 모습이고 이거는 딸기. 에이? 딸기치곤 좀 많이 다르지만 자라면 딸기가 되겠죠? 처음엔 손톱만 했던 것이 살이 튀고 씨가 영글러 차츰차츰 색이 변하더니 빨갛게 다 익었어. 짠! 꽃이 진 자리마다 딸기가 주렁주렁, 빨간 딸기마다 씨가 다닥다닥. 와, 벌써 군침이 도는 무엇? 아, 맛있겠다, 딸기. 달콤한 딸기향이 코끝을 간지리면 잘 익은 딸기를 뚝뚝 따서 양손에 가득! 아, 진짜 맛있겠다. 보세요, 친구들. 너무 맛있겠죠? 당장이라도 딸기를 땄으면. 빨간 딸기를 옆으로 뚝 자르면 동그란 햇님처럼 속살이 반짝반짝 정말 맛있게 생겼어요. 길쭉한 딸기를 위아래로 싹 자르면 시원한 분수처럼 속살이 쏘아 쏘아. 와, 분수 같진 않지만 참 맛있게 생겼다. 딸기 한 입을 입에 넣고 깨물면 속살이 새콤달콤 씨가 툭툭 너무 맛있게 보이죠? 딸기 씨는 너무 작아서 먹어도 되는 씨예요. 수박씨처럼. 한번 먹어볼게요. 짠! 보글보글여. 보글보글 끓여 딸기잼 완성! 빵 위에 살짝 딸기 케이크. 새콤달콤 향긋한 딸기. 정말 정말 맛있어. 딸기를 윙윙 갈아 딸기 주스. 딸기가 꽁꽁 딸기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 보여요. 딸기를 살펴보래요. 짠! 이렇게 딸기에는 잎, 꽃, 열매, 뿌리, 그리고 마지막 줄기가 있어요. 저는 처음에 딸기한테는 딸기, 줄기 이렇게 둘인 줄 알았는데 정말로 많은 것들이 딸기한테 있네요. 그림 정말 잘 그렸다.
짠! 이렇게 딸기 화분에 자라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딸기를 얇게 떠나고 다음 종이 위에 올려놓고 그늘에서 3일 정도 잘 말리고요. 손으로 살살 문질러서 씨앗을 빼내고 씨앗을 물에 넣고 3일 정도 불리고 화분에 흙을 담고 씨앗을 심으래요. 오, 흙이 마르지 않게 물을 자주 주면서 주변을 관찰하면 이렇게 일주일 뒤는 이렇게, 한 달 뒤는 이렇게, 두 달 뒤에는 이렇게 물을 자주자주 주면 또 맛있는 딸기를 먹을 수 있겠지요. 짠! 이거는 딸기와 친해져요. 오, 딸기잼 만드는 방법도 나와 있네요. 끝! 어때요? 오늘 동화책 재밌었나요? 다음엔 더 신기하고 더 재밌고 좀 더 가득 관찰력에 많을 수 있게 똑똑하게 만들 수 있는 지식 얻는 책을 더 재미있는 책으로 돌아올게요. 안녕!